여러분, 제가 이번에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게 다 한 달 전 영상들이더라고요. 요즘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상들이 많이 밀려있거든요. 제가 열심히 편집해서 차근차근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한 달이라는 시간차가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오늘 아침에 수영을 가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사실 일어났다기보다는 그냥 눈을 감았다가 뜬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삼성이
10년 만에 7연승을 하고 10년 만에 지금 1위인 팀인 LG를 sweep승한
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하이라이트하고 돌아다니는 짤하고 라이온즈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들이랑 이런 거 다 보느라고 잠을 잘 못 잤어요. 암튼 오늘도 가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 전 이제 수영을 갔다 왔고요. 오늘은 빨래 공장과 청소 공장이 돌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대만에 갔다 온 이후로 제대로 빨래와 청소를 못했기 때문에 오늘 좀 해놔야 돼요. 왜냐면 며칠 뒤에 또 어딘가로 떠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세탁기는 돌아가고 있고 또 제가 입었던 삼성 유니폼 그것도 좀 빨아야 될 것 같아서 그거까지 손빨래하고 제가 어제 그 몇 시간 못 잔 그 피곤 이슈 때문에 아침을 먹으면서 빨래가 돌아가는 동안 휴식을 좀 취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미지근한 물을 조금 받아놨고요. 여기에 그 세제를 좀 풀어서 유니폼을 좀 담가 놓겠습니다. 오! 아니요, 좀 여기 유니폼을 좀 담가 놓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사고 한 번도 안 빨았어요. 사실 이거 산 지가 좀 몇 년 됐거든요. 이제 밥 먹고 와서 얘를 쪼물쪼물 손빨래 해주겠습니다. 짜잔! 편집하다가 배가 좀 출출해가지고 망고를 좀 가져왔습니다. 그 대만 여행 갔다 와가지고 거기서 저희가 망고를 진짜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 근데 갔다 와서 이모가 여행 가이드 해서 고생했다고 망고를 한 박스씩이나 보내줬어요. 처음엔 되게 새콤했는데 후숙하고 나니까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 망고 젤리 같아. 망고 갈비.
선배님 그냥 통통하고 다니는데.
친구 생일 선물로 줄 케이크 샀어요. 친구랑 저녁 먹기로 해가지고 저녁 먹으러 저는 가겠습니다. 와, 저녁은 막창. 이거는 대창이 아니라 막창입니다. 엄청 통통해.
선생님, <laughs> 무슨 사진이죠?
<laughs> 이 감성 몰라?
난 니만 만나면 행복해. 그래서 너무 좋아. 내가 더 고맙지. 뭐가? 뭐 해주면 고맙지.
영혼을 좀 담아줄래?
응. 하면 좋아? 안녕. 전 이제 오랜만에 친구 만나서 오늘 너무나도 재밌게 만났고 이제 헤어지고 저는 집에 가보겠습니다. 바이. 네, 저는 이제 엄마가 생일인데 짜장면 사주신다고 나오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이제 나가서 점심으로 짜장면 먹으러. 어머?
어제 모기한테 엄청 뜯겼어요, 자다가.
짜장면 먹고 아마 엄마랑 우리 아지트도 놀러 가고 데이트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바이. 오늘 날씨는 좀 흐리긴 한데 그래도 좀 덜 더워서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8월인가 9월인가 그때 왔었는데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기차 타고 동대문에 내리자마자 다시 기차 타고 올라가고 싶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엄마한테 다시는 내 이때 대구 안 온다 이러면서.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6월 초에는.
엄마가
이건 채식 짜장면이에요. 그래서 안에 고기가 없습니다. 감자 튀김 맛이 나. 벌써 다 먹어가네. 응. <laughs> 입가심으로. 딸기. 하나, 둘, 셋, 짠.
나 혼자 피자 사 먹고
대구에 새로 생긴 유니클로인데 진짜 커. 아니 위에 거 이거 니트 진짜 보들보들하고 괜찮은 것 같아. 사이즈도 맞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대구 오면 가고 싶었던 라팍에 갑니다. 표를 정말 어렵게 구했는데 좀 이따가 라팍에서 엄마랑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가서 이제 맛있게 간식으로 먹을 집에 있는 과일들을 좀 싸가려고 합니다. 맛있다.
저기 NC 다이노스 공룡 있어. 유니폼 사러 마트에, 아, 마트란다. 그 올해 한번 가볼게요. 제 고향에 오니까 삼팬들이 많네요.
아, 네.
삼성 팬처럼 파란색 입고 왔어. 저는 지금 친구가 하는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친구한테 어제 얘기하긴 했는데 바빠서 그런지 친구가 아직 카톡을 확인 안 했더라고요. 뭐 먹지? 친구가 깜짝 놀랐어요. 성공입니다.
잘 먹을게.
여기 병아리 산도 너무 귀여워.
라팍
여러분, 저는 이제 대구 가려고 지금 동대구역 가는 길입니다. 지하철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엄마 없이 저 혼자 갑니다. 엄마가 볼 일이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기차 시간은 늦지 않게 조금 일찍 출발했어요. 휘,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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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그럼 저는 기차역에서 뵙겠습니다.